청개구리 쌀마을은 건강한 식탁을 만들겠다는 의지로 친환경적인 농법을 이용해 벼를 생산하는 곳입니다. 게다가 청개구리 쌀마을은 단순히 이름뿐만 친환경 농업이 아닌 진정한 의미의 친환경 농업을 실천하기도 합니다. 자, 그럼 청개구리 쌀마을이 어떤 방법으로 친환경 쌀을 생산하는지 알아보도록 할까요? 먼저 우렁이 양식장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렁이 알인데요. 우렁이는 수면과 수면 아래 있는 채소, 수초, 연한 풀을 먹는 먹이 습성이 있습니다. 이러한 먹이 습성을 이용하여 제초제를 대용한 우렁이 농법은 논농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제초제를 생물적 자원으로 대체함으로써 토양 및 수질오염 방지와 생태계 보호 등 친환경 농업의 육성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청개구리 쌀마을은 마을 자체적으로 도정공장을 준비하여 쌀을 포장하고 유통합니다. 자체적인 도정공장을 통해 더 싼 값에 고객을 찾아간다고 하네요. 내부 시설은 위와 같이 돼 있어서 사진과 같이 자체적으로 만든 포장지에다 쌀을 포장한다고 합니다. 만약 쌀이 남으면 어떡할까요? 청개구리 쌀마을은 이를 예방하고자 저온 창고를 마련해 팔고 남은 쌀들을 보관하여 벼가 남는 현상을 예방합니다. 이처럼 청개구리 쌀마을은 환경과 사람을 위해 멋진 고집을 부리는데요. 멋진 고집을 부리시는 위원장님께 친환경 농업을 하시는 이유를 물어봤습니다.
예, 요즘 대세가 안전한 먹거리입니다. 요즘 보면은 농약에 오염되거나 또 GMO에 이렇게 농산물이 수입되고 있고 우리 안전한 먹거리에서 국민의 건강을 위협하고 있는데요. 우리 지역은 토양을 살리고 주변 생물들을 살려서 안전한 먹거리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농가의 이익이 아닌 자연의 이익을 위한 친환경 농업, 청개구리 쌀마을에서 알아보아요.